10명 중 1명은 살면서 한 번쯤 경험한다는 요로결석. 신장, 요관, 방광 등 소변이 생성되는 장기에 돌이 생기는 질병인데요. 작은 결석쯤이야 뭐 별거 아닐 것 같은가요? 그 고통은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겪어본 자들의 말에 의하면 출산의 고통에 뺨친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흔하게 먹는 이 음식들을 무심코 국에 넣었다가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신장에 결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신장결석, 요로결석을 유발하는 음식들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소변의 색깔이 진하신 분이라면 더욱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한국인의 밥상에서 빠질 수 없는 것, 바로 국과 찌개죠. 여러분은 어떤 국 종류를 가장 좋아하고 즐겨 드시나요? 저는 뜨끈하고 구수한 된장국만 있다면 밥 두 공기도 뚝딱 먹을 정도로 된장국을 좋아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된장찌개, 김치찌개, 순두부찌개 여러 종류의 국과 찌개를 끓이시더라도 거의 매번 빠지지 않고 넣는 재료가 있어요. 두부입니다. 두부가 단백질도 풍부하고 칼슘도 풍부해 몸에 좋다는 거는 여러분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시죠? 두부의 원료인 콩은 뼈를 만드는 세포를 활성화시켜 골밀도를 높여주는데요. 그냥 콩은 원래 소화율이 낮은 편이거든요. 콩을 두부로 가공하면 소화율도 훨씬 높아지고 담백한 것이 훨씬 맛있어집니다. 또 콩의 이소플라본 성분은 칼슘이 빠져나가게 하는 세포의 활성화도 억제하기 때문에 뼈 건강이 걱정되는 중년분들이 친하게 지내야 하는 음식이죠. 그러나 국에 두부와 이것을 함께 넣는다면 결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문제의 식품은 바로 시금치입니다. 루테인, 지아잔틴이 있어 시력에 도움이 되고 혈압 상승도 막아주는 시금치. 무엇이 문제인 걸까요? 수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일명 옥살산이라고도 불리는데요. 특히 시금치에 많이 포함되어 있는 이 수산 성분은 칼슘과 만나게 되면 수산칼슘으로 결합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수산칼슘은 체내 칼슘 흡수를 막고 결석을 생기게 할 수 있는 물질입니다. 신장결석의 가장 대표적인 원인이죠. 때문에 국을 끓일 때 생시금치를 바로 넣는 것은 절대 안 됩니다. 수산은 물에 잘 녹기 때문에 생시금치를 그대로 국에 넣었다가는 수산이 국에 스며들게 되고 두부의 칼슘과 만나 수산칼슘이 생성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 시금치 두부 된장국은 완전히 몸에 나쁜 음식인 거네? 라고 생각이 드실 텐데요. 조금만 노력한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답니다. 시금치로 국을 끓일 때는 나물을 무칠 때처럼 끓는 물에 한번 싹 데쳐낸 후에 헹궈서 넣어야 합니다. 그러면 수산이 거의 제거된 상태이기 때문에 문제없이 드셔도 된답니다. 시금치를 데친 물을 채수로 쓰지 말고 꼭 버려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신장, 방광, 요관에 결석이 생기는 질병, 요로결석은 말이죠. 특히 여름에 심해지는 질환 중 하나입니다. 요즘 같은 7, 8, 9월에 많이 발생하는데요. 여름에는 땀을 많이 흘리게 되는데 수분 섭취도 부족하면 소변의 농도가 짙어지게 되어 더 두드러지게 발생하는 것입니다. 배우 류승수 씨는 요로결석에 무려 16번이나 걸렸다고 하죠. 이렇게까지 많이 재발하는 건 드문 경우긴 하지만 한번 생기면 재발률이 높은 질병입니다. 요로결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시금치와 두부의 조합 외에도 주의해야 할 음식들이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성분을 주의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수산, 두 번째는 단백질, 세 번째는 염분입니다. 먼저 수산. 앞서 말씀드렸던 시금치도 수산이 많은 성분이었고요. 요로결석의 원인 대부분은 수산칼슘이기 때문에 수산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금치 외에도 고구마, 옥수수, 호박, 땅콩, 초콜릿, 파, 부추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수산이 많은 음식들은 집중적으로 한 번에 많이 먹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그런데 이쯤 되면 아마 이런 생각도 드실 거예요. 수산이랑 칼슘이 만나면 위험하다고 했는데 칼슘도 조심해야겠다. 하지만 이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비뇨기과 전문의들에 따르면 오히려 칼슘을 안 먹는 것이 결석의 위험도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적당량의 칼슘은 수산의 장 흡수를 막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저칼슘은 결석을 생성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2015년 미국에서는 우유 섭취가 신장결석의 위험을 감소시킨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칼슘은 하루 권장량인 1000mg을 잘 챙겨 드시는 게 좋은데요. 단, 칼슘 보충제는 관련 질병이 있거나 특수한 경우 외에는 섭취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보충제보다는 우유 같은 식품을 통해 섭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 단백질도 요로결석의 아주 대표적인 위험인자입니다. 특히 돼지고기, 닭고기, 소고기 같은 동물성 단백질들은 더 그렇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소변의 칼슘, 수산, 요산을 증가시키고 소변을 산성화해 요로결석이 잘 생기게 합니다. 육식은 줄이고 채소 섭취량을 늘리는 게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짠 음식입니다. 짠맛을 내는 주요 성분인 나트륨은 몸속에 들어가면 소변을 통해 배출되는데요. 나트륨이 소변으로 배설되는 칼슘의 양을 증가시켜 결석이 만들어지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염분 함량이 높고 짠 음식은 줄이고 싱겁게 먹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특히 소변의 색이 진하신 분들 있으신가요? 그런 분들은 요로결석에 더 주의해야 합니다. 소변의 색이 진하다는 것은 수분 섭취가 부족하고 농도가 진하다는 뜻이기 때문에 결석 발생 위험이 커지기 때문이죠. 결석 예방을 위해서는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 주시고 싱겁게 먹는 습관을 들여주세요. 오늘은 요로결석을 예방하기 위해 주의해야 하는 식품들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수산과 단백질, 염분이 많은 음식들을 주의하시고 물을 많이 마시는 습관을 가지신다면 충분히 요로결석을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 올라올 영상들도 함께 해주세요. 슈퍼푸드 101과 함께 하루 한 끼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